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을 내셔서 아버지 추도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해외 순방에서 돌아오시자마자 곧바로 추도식에 참석해 주신 윤석열 대통령님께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추도식 준비를 위해서 애쓰신 정재호 민족중흥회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추도식이 열리는 매년 이맘때쯤엔 날씨가 많이 쌀쌀해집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를 잊지 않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아버지께서 떠나신 지 44년이 지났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저는 아직도 아버지께서 곁에 계신 것만 같습니다. 아버지께서 일생을 바쳐 이루고자 하셨던 잘 사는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여러 어려움이 놓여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정부와 국민께서 잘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돌이켜보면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위기가 아니었던 때가 없습니다. 전쟁을 겪었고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가난했고 먹고 사는 일이 너무나도 간절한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위대한 국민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냈고 호국 영령들의 보살핌으로 오늘의 번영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꿈이자 저의 꿈이었고 그리고 오늘 이곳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의 꿈은 모두 같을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으로 힘을 모아 우리와 우리의 미래 세대가 번영과 행복을 누리는 그것입니다. 아버지도 우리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끝으로 오늘 아버지를 잊지 않고 찾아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